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레드플러스입니다. 토요일인데요. 비가 좀 많이 오고 코로나가 다시 좀 확산이 되면서 원래 있던 약속을 취소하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오늘 어제 리뷰하고 관심에 두고 있던 종목들 말씀을 드렸고요. 어, 오늘은 제가 이제 종목을 좀 분류하는 방법을 좀 공유를 하려고 하는데, 이 방법이 저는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뭐냐면요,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왔던 종목들 있잖아요. 요럴 때, 요럴 때 육 퍼센트 정도 거래량이 좀 실린 양봉이 나오면 그때 분류를 해놓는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다 하는 건 아니고요. 어제 거로 예를 들자면 등락률 상위를 켜놓고 차트랑 보면서 이제 하는 건데, 증백은 제외를 할게요. 뭐 물론 제가 미수거래를 하는 건 아니지만 증백은 아무래도 증권사에서도 그렇게 신뢰를 하지 않는, 뭐 담보로 잡을 게 별로 없다 이런 느낌인 것 같아서, 또 창원개미님도 증백, 증거금 백 퍼센트짜리는 거래를 잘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제외를 하고 있고, 시가총액 천억 이상 정도 되는 종목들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등락률 우선으로 쫙 정리를 해놓고 이렇게 내려가면서 하나씩 보는 거예요. 이거는 지금 팔백억, 이거는 시총이 오백억, 오택은 제가 분류를 해놨고, 뭐 이렇게 보면은 이제 주봉상 뭐 그렇게 급하게 오른 것 같지도 않고 이십 퍼센트 정도 금요일 시장에 올랐고, 추세가 좋아지는 시점인 것 같아서 그 시점에 나온 거래량이 터진 양봉이기 때문에 일단은 분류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넣어놓는 거예요. 이미 해놨으니까 더 안 되겠죠. 네, 오택 여기 해놨고, 이런 식으로 이제 쭉 하다 보면요, 마음에 드는 종목들 있잖아요. 이런 종목들, 조건에 맞는 종목들을, 이런 건 이제 추세가 무너진 상태에서 올라온 거기 때문에 어, 일단은 저는 분류를 하지 않아요. 이런 것들은. 그러니까 정배열 상태에 있는 종목이 이제 거래량이 실리고 양봉이 떴다. 그러면 일단 분류를 해놓는 겁니다.
네, 요렇게요. 네. 그러면 이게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쌓여요. 이렇게 쌓이거든요. 그러면은 종목 매매할 게 별로 없으실 때 이제 최대로 관심을 두는 거는 저는 좀 따로 이렇게 분류를 해두는 편이고요. 그리고 거래 터진 것도 따로 이렇게 분류를 해놔요. 한 삼천억 정도 이상 터진 종목들. 그 중에서도 그렇게 위험해 보이지 않고 일단 분류해 놓을 때는 그냥 될 수 있으면 다 해요. 조건이 어느 정도 충족이 되면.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 최대 관심으로 넘어갈 때는 조금 더 예, 기준을 높여서 적용을 해서 넘기죠. 네. 그래서 보시면 매매할 거 없을 때 내가 관심에 뒀던 종목들이 뭐 시세를 주지 않고 좀 오늘은 날이 아닌 것 같다 싶으면 이렇게 거래 터진 거에서 이렇게 등락률 상위로 보면은 그날 강한 종목들 웬만하면 다 잡히거든요. 이게 쌓이게 되면은. 그리고 이렇게 강했다가 눌리는 종목들도 다 찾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걸로 제가 종목을 좀 찾아서 수익을 낸 적이 좀 있었고, 이거는 이제 돌파 목전에 둔 종목들 분류해 놓은 건데 요즘에는 돌파가 쉽지 않아 보여서 이렇게 돌파 시도하다 다 무너진 애들이거든요. 이게 따로 지우진 않았어요. 다시 올라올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돌파 시도하다 무너지고 돌파 시도하다가 무너지고, 요즘에 부쩍 이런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조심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예, 여기는 이제 최근에 강했던 종목들, 예, 이게 최근이죠. 죄송합니다. 예. 보시면 이런 데서 이제 찾는 거예요. 눌린 것들, 눌렸다가 뭔가 다시 이제 시세를 주려고 하는 종목들을 찾을 때 저는 좀 유용하게 보고 있어서 장 끝나고 이것도 한 번씩 다 돌려보는데, 이거를 이렇게 뭐 영상을 찍으면서 하나하나 다 보기에는 사실 너무 많잖아요. 시간도 오래 걸리고, 이제 물론 이제 나중에 제가 어느 정도 실력이 검증이 되고 하면은 이제 길게 영상을 찍어도 다들 봐주시겠지만, 아직은 제가 학고, 학고 수준이기 때문에 조금 더 좀 보여드릴 걸 보여드리고 나서 같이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이 방법은 공유를 드릴게요. 진짜 좋아요. 그리고 신규 상장주 따로 하고 있고, 상한가 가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대신 그냥 여기다 분류를 하는데 요즘에는 상한가 갔다가 다음날에 좀 무너지는 경우가 많아서 상한가를 좀 따로 분류를 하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뭐 관심 종목은 요 정도? 그리고 스윙 종목은 거의 안 봐요. 분류만 따로 해놨었고, 이제 시드가 좀 커지면은 그때 보려고 분류만 해놓고 어떻게 되는지 생각한 대로 가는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에스케이케미칼은 제가 좀 예전부터 많이 봤던 종목인데 놓쳐가지고 좀 아쉬워서 예, 보고 있어요. 뭐 언제 봤다고 말씀드리면 뭐 못 믿으실 수도 있겠지만 이때부터 좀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놓쳤죠. 그리고 뭐 이렇게 추세 무너지다가 거래량 터지면서 올라오는 것도 이제 지켜보기 위해서 좀 위로 올려놓는 편이에요. 네. 그리고 네, 요 정도. 이거는 제가 최근에 관심을 두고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일단은 좀 시세가 안 나왔다고 하더라도 조금 더 추세를 잃기 전까지는 이제 지켜보려고 분류를 따로 해놓은 종목들이고요. 이제 제가 거르는 종목들에서 이제 거르는 조건들을 다 어느 정도 만족을 하는 그런 종목들이에요. 그래서 요런 종목들에서 일단은 보는 거죠. 장 시작하기 전에 호가 창에서 이제 예상 체결 등락률이 얼마 정도 되는지 보고 그날 어떤 종목이 강할 것 같다 해서 이제 보는 거죠. 시간외에서 강했던 것도 보고. 네. 요렇게 이제 분류를 해놓고 찾아서 매매를 하고 있는데, 거래 터지고 좀 장대 양봉 세웠던 애들이 보면은 장 초반에 좀 급하게 오른 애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애들 말고 장 초반에 한 이제 양봉 조그맣게 뭐 이런, 요런 식으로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정도 하고 있는 애들 지켜보고 있으면 시세를 좀 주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매매할 때 참고하시면 좋지 않을까 해서 공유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장이 여섯 시에 이제 시간외 단일가도 끝나잖아요. 그러면은 그때 거래대금으로 해서 금액이 얼마 정도 어디에 많이 몰렸는지 그거를 보고 있어요. 어, 알서포트가 시간외에서 좀 강했네요. 시간외에서 강했다고 다음날, 다음 장에서도 무조건 이렇게 잘 가는 건 아니에요. 빅텍이랑 스페코, 휴마시스 셋 다 목요일 시장, 목요일 시간외 시장에서 되게 강했던 종목들인데 금요일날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시세가 안 나오진 않았지만 그래서 다 음봉으로 지금 셋 다 마무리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저는 그냥 지켜보는 용도로만 쓰고 있고, 음, 요거는 이제 시간외에서 강했던 종목이 아니니까 따로 빼놓고요. 그리고 알서포트. 알서포트는 예전부터 뭐 다들 보고 계셨겠지만 보는 종목이고, 뭐 수급도 좋고, 보시면 수급도 좋고 시간 외에서 또 강했으니까 한번 분류를 해놓고, 이미 있네요. 네. 그리고 여기다 놓고, 그리고 월요일 장이 시작하면 어떻게 될지 보는 거예요. 그냥 무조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씨에스는 거의 뭐 상한가까지 갔네요. 돈도 제법 올렸고, 근데 제 조건에 맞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시제는 뭐 당분간 뭐 볼 생각이 없고요. 어, 일단은 요 정도까지만 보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시간에 매매를 해보질 않아가지고 사실 이제 어떤 그런 뭐죠? 어떤 시스템으로 움직이는지 안 해봤어요, 사실. 그래서 다음에 좀 기회가 되면은 한번 해볼 생각인데, 한번 해보고 나면은 더 좀 이런 매수 잔량, 매도 잔량, 거래 대금 같은 거를 이해하기가 좀 쉽지 않을까. 그래서 월요일에 한번 기회가 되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도 영상으로 남기면 뭐 도움 받으실 분들이 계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관심 종목을 어떻게 분류하고 장에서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려봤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